오늘은 순간접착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도 있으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순간접착제를 구입해 가지고 마지막까지 다 써보지 못하고 다음에 쓰려고 그러면 다 굳어있는 어떤 그런 경우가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지금 만들게 됐고요. 순간접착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저처럼 50g짜리를 쓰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좀 작은 통에 들어있는 게 파란색 통에 들어있는 작은 거를 쓰실 거예요. 그것조차 굳어가지고 못 쓰는 경우가 지금 많이 있으실 텐데, 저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냐면 미니어처 그리고 모형 이런 작업을 지금 21년째 하고 있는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간접착제 누구보다 많이 써본 사람이고, 그냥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를 지금 하는 것이 아니라 실무에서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순간접착제가 지금 이 두 개는 지금 구입을 해서 한 번도 개봉을 하지 않은 거예요. 저는 이 순간접착제 만드는 회사에서 이게 떨어진다는 거는 참 신뢰성이 참 떨어지는 요인인 것 같아요. 이 접착제를 만드시는 분들은 이 스티커 좀 제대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 접착을 못하면서 접착제를 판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록타이트 401은 제가 가장 신뢰하는 접착제인데 당연히 지금 이 부분 잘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얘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접착제 회사가 이런 거 하나 제대로 못 붙여가지고 참 문제가 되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각설하고, 순간접착제 뚜껑을 안 열면 보시다시피 지금 출렁출렁 하죠? 보이시나요? 자, 순간접착제를 구입해서 뚜껑을 열지 않으면 지금 굳질 않습니다, 이게. 반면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뚜껑을 열어놓고 그냥 방치를 지금 시킨 겁니다. 그냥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전혀 움직임이 없고 출렁임이 없죠. 여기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아래까지 많이 많이 썼죠. 제가 보시다시피 접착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큰 통을 이렇게 아래까지 써도 모두 다 출렁출렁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지 순간접착제를 사서 계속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최소 6개월 이상 지난 순간접착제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한 반년 이상은 지났지만 아직도 굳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얘를 이게 눕혀 놓냐, 뚜껑을 잘 닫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순간접착제는 공기 중에 수분과 결합해 가지고 굳는 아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장마철 같은 때 만약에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로 방치를 하시면 금방 젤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젤화된다는 거는 이렇게 좀 오래 지나면은 아주 그냥 젤리처럼 변하는 현상. 얘네들은 뭐 그냥 몇 개월이 아니라 몇 년 정도 지난, 최소한 한 5년 정도 지난 순간접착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요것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순간접착제를 굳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자, 굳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뚜껑을 잘 닫아 놓으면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순간접착제를 쓰기 위해서 뚜껑을 열잖아요. 그 여는 순간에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죠. 자, 그러면 미세하게 들어간 공기가 얘를 서서히 굳히기 시작하는데 아주 미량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버텨줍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쓰기 위해서 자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잖아요. 그러면 공기가 계속 들어가면서 얘는 빠르게 굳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뭐 심지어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자, 새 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처음에 열었을 때는 공기가 미약하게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에 이제 순간접착제가 묻게 된단 말입니다. 이게 쓰다 보면은 그걸 깨끗이 닦아주고 뚜껑을 닫으면 그나마 뚜껑이 밀봉이 돼서 얘가 굳지 않겠지만, 순간접착제가 여기 자꾸 쌓여서 이게 두께가 생기다 보면 이게 뚜껑을 닫더라도 완벽하게 닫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면 미세하게 이게 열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공기가 들어간단 말입니다, 이 속으로. 그러면 여러분은 뚜껑을 닫았다고 생각하지만 완벽하게 닫히질 않았기 때문에 얘가 또 굳어버려요. 자, 그러면 순간접착제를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 뭐 안 굳히기 위해서 뚜껑을 안 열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모형 쪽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바늘을 사용하는 겁니다. 바늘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바늘을 끼워주고 이쪽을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순간접착제를 사용하게 되면 이쪽이 순간접착제가 차면서 여기서 굳어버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밀봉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쓰려고 할 때 안 나와요. 여기가 밀봉이 돼 있으니까. 근데 순간접착제는 또 어떤 성향을 갖고 있냐면 불에 녹습니다. 자, 불에 녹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라이터를 이용해서, 자, 여기를 녹여주게 되면 접착제가 묻어있던 부분이 녹으면서 다시 쓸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좀 오래된 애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연기가 나오면서, 자, 지금 연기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다시 순간접착제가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갖두면 여기가 다시 밀봉이 돼서 순간접착제가 여기 지금 들어있잖아요. 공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가 다시 밀봉이 되고 굳으면서 자동으로 여기 공기 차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사 바늘을 순간접착제에다 끼는 것보다 더 공기가 안 들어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까지 저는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이게 가장 베스트예요. 여러분들은 순간접착제를 이제 구입을 하시면 주사 바늘을 사다가 무조건 끼세요. 그리고 여기를 막으세요. 그리고 한번 살짝 사용을 해주시고 놔두세요. 그러면 얘는 6개월이 됐던 거의 뭐 1년, 2년 정도는 이렇게 출렁출렁 거의 바닥까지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보다 작은 순간접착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뜯어서 버리잖아요. 큰 거는 비싸고. 근데 이렇게 굳지 않고 계속 몇 년간 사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 큰 거 사셔도 돼요. 큰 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잘 눌러져요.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잘 눌러져요. 근데 이게 작고 그 파란색 통으로 되어 있는 그 록타이트 401 걔 같은 경우는 이게 단단합니다. 굉장히 이게 누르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저희 미니도도 공방처럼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공방에서는 50g짜리 큰 거를 사용을 합니다. 하는 이유는 굳지 않기 때문에, 굳지 않는 기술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바늘은 어떤 거를 사용하느냐? 일반적으로 뭐 주사바늘 뭐 이런 거 그냥 꼽으셔도 다 맞아요. 무조건 다 맞는데 록타이트 401이 좋은 점이 여기 주사바늘이 정확하게 딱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자이언트 순간접착제, 얘가 조금 더 묽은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접착은 잘 되지만 이게 이렇게 쉽게 떨어지는 거가 참 마음에 안 듭니다, 이게. 그러면 주사바늘은 어떤 걸 사용하느냐? 제가 추천하는 거는 19G거든요. 19G는 뭐냐? 노즐의 그 파일을 말하는 거예요. 19G도 있고 17G도 있고 지금 14G도 있죠. 자, 구멍이 가면 갈수록 커집니다. 근데 구멍이 너무 커지면 잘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뿌려야 되는데 좀 뭔가 조금씩 나오는 거 좀 답답할 때는 14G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중간이 17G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사용하기에 9G 정도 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픈마켓 같은 데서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요렇게 바늘이 짧고 앞에가 평평하게 된 걸 팔더라고요. 뭐 공업용이라고 했던가. 그래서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뭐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길이도 이게 너무 너무 길게 이런 식으로 길게 되면 좀 짤 때 좀 이렇게 한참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많이 좀 도포하고자 할 때는 좀 불편하고, 아주 살짝 나오게 할 때는 이렇게 긴 것도 괜찮은데, 그래도 사용한 어떤 경험에 의해서는 한 요 정도 길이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저거를 다이아몬드 그 디스크로 잘라 가지고 여기를 줄로 다듬어서 이렇게 짧게 만들어 쓰기도 했는데, 애당초 그냥 요렇게 짧게 요렇게 그 얼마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하나 이렇게 해놓으면 한 최소한 1년 정도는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20g짜리에도 이게 맞습니다. 정확하게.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는 바늘을 사셔서 여기다가 꼽아 주시고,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이거 새 겁니다. 이거 순간 접착제를 사시면 뚜껑을 여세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막아주세요. 지금 얼마 안 들어갔잖아요, 공기가. 이 상태에서 마스킹 테이프가 제일 편합니다. 자, 마스킹 테이프를, 자, 이쪽으로도 공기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차단해 주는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감아주시고 즉시 한번 짜주세요. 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즉시 한번 짜주시면 이 부분이 순간접착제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벌써 밀봉이 돼 있어요. 공기가 들어갈 수 이제 데가 없죠, 아예. 그리고 다음에 사용하실 때 라이터로 이 부분을 녹이시면 순간접착제가 라이터에 녹기 때문에 뻥 뚫려서 다시 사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하고 놔두면 순간접착제가 여기 다시 굳어서 얘가 밀봉이 됩니다. 주사 바늘을 너무 얇은 거를 쓰시면은 이 바늘이 되게 잘 막혀요. 잘 막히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막히니까 라이터로 심하게 하다 보면 이 플라스틱이 녹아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이 녹다 보면 이쪽으로 공기가 또 새어 들어가서 또 굳는 원인이 됩니다. 지금 오래된 애들 중에 지금 옛날에 얇은 바늘을 썼잖아요. 자, 이게 잘 막혀서 라이터로 많이 지지다 보니까 이 플라스틱이 녹았죠. 자, 이게 공기가 들어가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젤화가 되는 또 하나의 원인이 됩니다. 순간접착제 경화제가 무엇이냐? 경화제는 접착 경화 촉진, 그러니까 빨리 굳는다는 거예요. 백화 방지. 순간접착제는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수분이 달라붙으면서 그 주변이 허옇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냥 화학적으로 그냥 확 붙여버리면은 그런 수분을 빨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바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하얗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백화가 방지가 되고, 그 다음에 메꿈 접착, 이렇게 오목하게 파인 부분 있잖아요. 오목하게 파인 부분을 순간접착제를 도포를 하고 그냥 말리면 약간 오목하게 되거든요. 수축이 되면서. 근데 경화제를 뿌리게 되면 그냥 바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하게 볼록하게도 그냥 바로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메꾸는 역할도 지금 많이 써요. 자, 목공접착, 뭐 나무끼리 잘 붙는다는 얘기고, 그다음 리드선 고정, 땜을 할 때 순간접착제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납땜을 하면 좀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북돋움 접착, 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불룩하게 해놓고 경화제를 뿌리면 그 상태로 돋보기처럼 이렇게 굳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순간접착제 경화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순간접착제가 공기 중에 있는 수분과 결합하는 것과 화학 공식이 달라요. 얘와 얘가 만나게 되면 전혀 다른 화학 공식의 어떤 그 제2의 어떤 물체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플라스틱화 된다. 이 두 개가 만나면 그렇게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강도가 훨씬 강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참고하실 점들은, 어떤 분들은 그 얘와 얘를 만약에 붙인다고 쳤을 때 순간접착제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붙인 다음에 바깥에다가 이렇게 경화제를 이렇게 뿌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그러면 효과가 떨어져요. 순간접착제를 경화제를 뿌려봐 이 바깥에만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하나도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경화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순간접착제를 도포를 하시고 붙이고자 하는 애에다가 경화제를 뿌린 다음에 이렇게 붙이셔야 순간접착제와 강하게 반응을 하면서 강력하게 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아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의 제가 영상을 컨텐츠를 만든 이유는 순간접착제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려고 할 때 많이 굳는데 끝까지 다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순간접착제가 굳는 원리는 무엇이냐. 자, 공기 중에 수분과 만나지 않게 하는 최대한의 방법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사용하다 보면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기 때문에 바늘을 바로 끼워서 밀봉을 하고 한번 이렇게 써주고 놔두면 굳지를 않는데, 뭐 뚜껑을 뭐 어떻게 닫아라 뭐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뭐 민가에서 얘기하는, 자, 그냥 전문적으로 이게 접착제를 수없이 20년간 사용해본 입장에서 제 주관적인 말씀을 드렸는데, 뭐 주관적이지만 객관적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경험에서 나온 말이 가장 정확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뭐 케미칼 회사도 아니고 하지만은 순간접착제를 사시면 무조건 바늘을 사서 꼽으세요. 그리고 이걸 밀봉하세요. 그리고 한번 쓰고 놔주세요. 안 굳습니다. 안 굳어요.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 그리고 또 장점은 굉장히 섬세하게 이렇게 묻힐 수 있잖아요. 우리 이제 미니어처나 모형을 할 때 굉장히 섬세하게 조금만 이렇게 발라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얘를 바닥에다 짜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묻혀주시는데, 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 순간접착제 바늘 꼽아 놓으면 그냥 바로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 바늘을 끼시고, 그 다음에 바늘이 없으시다 그러면 이 뚜껑 부분을 깨끗하게, 여기 지금 앞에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자, 뚜껑을 완벽하게 닫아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뭐 지퍼백 같은 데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공기가 들어갈 일이 적어지겠죠. 자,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보관하는 방법, 쓰지 않는 방법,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